정도면 그냥 진짜 완벽한 실사 영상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려운 내용도 쉽게 알려주는 닥또리와 함께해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동영상을 만드는 서비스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 굉장히 실용적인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 잘 나오고 재미있고 그 다음에 또 어른용도 엄청나게 나옵니다. 어떤 툴이냐면은 Pixverse라는 툴이에요. 유명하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겠죠? 지난달에 브이 파이브가 나오면서 성능이 비약적으로 좋아졌습니다. 룩북 채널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수영복 입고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어른용 영상 같은 것들은 대부분 여기서 생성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저희 구독자 세 분한테 유료 구독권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벤트 하시는 거는 뒤쪽에서 설명드리고, 이거 제가 말을 많이 해봐야 별로 좋을 것 같지 않고 바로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는 의리.
네, 여러분 주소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접속하시면 되고, 일단 접속을 하시면 로그인 여기 위쪽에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바로 접속하자마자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생성 관련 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성하고 싶은 것들을 적어 주시면 돼요. 일단은 text to video, image to video 둘 다 되고요. 간단하게 text to video 먼저 짧게 한번 해볼게요. 닥또리 채널에 공식 태그를 놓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제가 카페 단어 넣는 걸 깜빡해가지고 사무실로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준 태그를 잘 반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부 디테일이라고 할까? 사무실의 풍경을 잘 담아낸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군인이 총 쏘고 있는 모습, 그것도 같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image to video를 해볼게요. 이미지를 하나 넣겠습니다. 카메라 쪽으로 다가온다. 이 정도로만 쓸게요. 그리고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이 됐고요. 카메라 쪽으로 다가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계속 생성하는 걸 계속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생성해 놓은 것들 쭉 한번 연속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괜찮게 나오는 것 같죠? 그리고 뭔가 우리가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실사용하기 좋은 동영상 서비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계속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노 바나나가 나오면서 일관성 유지가 굉장히 잘 되잖아요. 그런데 영상은 아직까지 막 그런 식으로 막 엄청 발전된 게 없었는데, 여기 메뉴의 아래쪽에 보시면 캐릭터라는 게 있어요.
캐릭터를 누르시고 여기 생성, 생성하셔서 하시면 이미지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이미지를 하나 업로드 해볼게요. 이미지를 하나 업로드 했고 이름을 닥또리 걸이라고 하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생성이 됐고 이제 여기 캐릭터 부분을 누르시면 아까 만들었던 닥또리 걸이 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영상을 계속 일관된 얼굴을 가진 영상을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보시니까 최소한 일 무 정도는 어느 정도 표정, 얼굴 정도는 일관성이 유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까지 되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카메라의 움직임이 이렇게 어떤 거는 줌이 되고 어떤 거는 막 줌 아웃이 되고 어떤 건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가고 하는 건데, 여기 카메라 워크에서 우리가 원하는 느낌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회전이나 고정 촬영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맞춰서 원하는 느낌이 있다면 이걸 맞춰서 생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카페에서 제가 노래하는 영상 만들었던 거 보신 적 있나요? 잠깐 보고 오실게요.
사랑의 노래를 불러봐. 저 달빛 아래 하루가 지나도 잊지 못할 기억, 너와 나의 운명 같은 이 느낌.
음성 탭에 가시면 이렇게 모델에 영상에 음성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원래는 이제 립싱크 용으로 나온 거긴 한데 첫 번째 자리에다가 동영상 우리가 방금 생성한 거 있죠? 요거 하나를 넣는 거예요. 넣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디오 파일, 그러니까 음악이죠. 음악을 넣어주면 얘가 립싱크를 하는데 동영상을 가지고 립싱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노래하는 느낌이 납니다. 제가 일단 음악 파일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추가를 했고 잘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생성을 하시면 음악이랑 영상이 합쳐지는데 립싱크가 돼서 나오니까 이제 노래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생성이 됐고 이렇게 생성된 거는 이렇게 립싱크 모양이 붙어요.
그대 눈빛 속에 숨겨진 이야기, 작은 미소에 내 마음이 흔들려. 하루가 지나도 잊지 못할 기억, 너와 나의 운명 같은 이 느낌.
이런 식으로 어, 쭉 이어서 여러 개를 만들어 이어서 붙이면 하나의 뮤직비디오처럼 되죠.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어른용 그거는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아마 이 정도 거, 이 정도일 것 같은데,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내는 거고, 다음 이런 것도 네, 더 이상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그 굉장히 노출의 수위가 높다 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템플릿이라는 데 가보시면 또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들 보시는 영상 같은 것들을 춤추는 거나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날개 나오는 거나 저격수나 이런 것들 많이 보셨죠? 이런 것도 가능하고 템플릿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키스하는 요것도 만들고 있는데 제가 남자 사진이 없어서 일단 여자 두 명 똑같이 생긴 애 두 명으로 넣었습니다. 같은 인물이기 때문에 뭐 본인과 본인이 키스하는 거니까 별 문제 없겠죠. 그러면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 일단은 이제 가격이 중요하니까 가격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스탠다드는 천이백 크레딧. 또 한 장에 한 뭐 해상도나 이런 거에 다 다르긴 한데 제가 영상에 쓸 수 있는 정도로 생성을 했을 때는 한 장에 영상 한 개, 오 초짜리 한 개에 한 이, 사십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사십이니까 천이백이면 스탠다드 했을 때는 삼십 개 정도 되려나요? 물론 해상도가 낮아지면 더 싸져요. 제가 저는 이제 영상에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느 정도 해상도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데 어, 천이백 크레딧이 제공이 된다. 워터마크도 당연히 없고, 그 다음에 만약에 프로를 쓰실 거면은 훨씬 더 많은 크레딧을 제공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본 무료 사용자이신 분들은 매일 매일매일 육십 크레딧, 그러니까 좀 화질 낮은 걸로 하면은 뭐 세 개에서 두 개 정도, 아니면 좀 높은 걸로 하면 한 개 정도 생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쨌든 매일매일 생성할 수 있고 테스트 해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테스트 해보고 뭐 마음에 드시면 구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툴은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냐면 영상의 품질 자체는 사실 더 뛰어난 툴들이 있어요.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베오 같은 애들이 더 영상 자체의 품질은 더 뛰어난데, 제가 Pixverse가 제가 왜 이렇게 왜 제가 이렇게 마음이 끌리고 좋은 것 같다 느껴지냐면, 우리가 이제 실제로 필요한 영역들 있잖아요. 이걸로 영상을 만든다든지 유튜브로 한다든지 이런 용도로 쓸 때 거기에 필요한 기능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아까 보셨지만 음악 부르는 에이아이, 사실 우리 이런 거 되게 많이들 원하시잖아요. 그런 것도 어쨌든 생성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매일매일 우리가 들어가서 뭐 한두 개씩 생성할 수 있다라는 점도 저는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어른용인데 영상을 만들 수 있다. 물론 어른용 영상 만드는 것도 많긴 하지만, 근데 그 이제 수익, 그 표현의 자유라고 할까? 그런 게 굉장히 넓게 보장되는 표현의 자유 범위에 한해서는 진짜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쟁자가 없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text to video보다는 image to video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미지가 있으면 더 좋은 품질의 결과가 나오니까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노래 같은 거를 영상으로 바꾸시려는 분들은 노래를 오 초 단위로 자르고 영상을 이미지를 오 초짜리 영상으로 만들고 걔를 립싱크를 해서 만드시면 되겠죠. 그러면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벤트는 총 세 분한테 제공해 드릴 거고, 어, 댓글란에다가 여러분들이 오늘 보신 Pixverse의 대해서 후기랄까? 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남겨주신 거를 이제 복사해서 챗지피티한테 준 다음에 추첨해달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서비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쉬도록 할게요. 안녕.